예, 안녕하세요. 수니다육입니다. 이제 분갈이가 시작돼서 계속 분갈이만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요거 얘는 지금 여기다 이렇게 심어서 해놨고요. 예쁘죠? 해놨고 이제 요 레티지아 얘들을 이제 분갈이를 해주려고 그래요. 털어내고서 합식을 해놔야지. 손질을 해서 해놔야 되는데, 얘네들은 이게 잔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죠? 어찌 이렇게 잔뿌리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잔뿌리가 너무 많이 나. 잔뿌리를 다 제거를 해주면서 깨끗하게 합니다. 아유, 흙이 막 묻어가지고 뽑을 때 흙 묻어서. 이렇게 하나 해놓고요. 이 아이도 또 이렇게 깨끗하게 털어줄 거예요. 잔뿌리랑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흙도 비가 너무 맞아서 추져 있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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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 좀 왔으면 좋겠는데 오늘도 좀 약간 흐리네요. 깨끗하게 털어놨어요. 아, 왜 이렇게 이게 손질을 진작에 해놓고 했어야 되는데 <laughs> 하다 보면 그냥 시작을 해가지고 엉망입니다. 아유, 잔뿌리가 막 완전히 뒤덮였네. 여름내 그냥 있어갖고 엉망진창입니다. 아, 자고는 또 왜 이렇게 많이 달렸대. 손질하기 힘들게.
세상에 여름에 잘 버텨줬으니까 이제 예쁜 집을 깨끗한 흙으로 해줘야지. 아이고, 이거 떨어졌. 조그마한 것들은 떨어졌어요. 자구가 이제 나는 것들은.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 이렇게 깨끗하게 다 손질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다 심어주겠습니다. 잔뿌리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났지? 그죠? 레티지아가 색이 물이 들으면 굉장히 이뻐요. 매직잼골도 하고 조금 비틀린데, 흙을 붓고요. 이제 흙을 가져왔습니다. 흙을 여기다 조금 넣고, 어머, 내 옷이 앞치마를 입고 했어야 돼. 채우고 어떻게 예쁠지. 이렇게. 요것이 제일 뒤로 가야 되겠네. 새 흙에서 잘 자라겠지요. 얘도 이렇게 뿌리를 좀 잘라주고, 이렇게 해서 밖에서 하니까 요즘은 더워갖고 안에 들어가기 싫어요. 안에는 밖에가 아무리 시원해도 아직은 안에가 더워요. 그래서 이렇게 밖에서 하는데 돌림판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이거 봐요. 꽃은 엄청 예쁘죠? 이렇게 지금 제가 분갈이를 했고요. 이 아이는 그냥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놔두려고 그래요. 러블리 로즈인데 얘는 지금 물 들어가고 있거든요. 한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봄에 했어요. 그래서 그냥 놔두고요. 예. 그래서 이 아이는 뭐게요? 천일홍입니다. 제가 여기다 이렇게 예쁘게 한번 키워보려고 요래 요래 심어 놓고요. 요 프리티도 계속 밖에서 비 맞아갖고 시퍼렁이 약간 옷 자랐는데 여기다 새로 옷을 갈아입혀 줬습니다. 이렇게들 오늘은 계속 요즘에는 분갈이에요. 제가 계속 분갈이인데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이제 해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분갈이가 이제 노동이요, 지금은. <laughs> 왜 그러냐면 얘도 계속 여름에 너무 막 비에 젖고 제대로 손도 못 봐주고 막 이래가지고 엉망인데 이제 이렇게 해서 예쁘게 키워줘야 되겠죠, 제가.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가꿔줬고요. 얘도 이렇게 심어줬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이렇게 요거 요즘 계속 분갈이 영상만 올라가죠. 가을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다육맘들은 이렇게 요런 것들을 같이 보면서 힐링하면서, 그죠? 쓱싹쓱싹 이렇게 하는 것 같아도 요 영양분 있는 흙으로 다 배합을 해서 해줘야 되고요. 지금은 조금 이제 여름보다는 마사 비율을 조금 더 낮췄습니다. 조금 배양토를 조금 더 넣었어요. 그동안 못 먹은 영양분 좀 먹으라고 제가 여기다 여러가지 분변토도 넣고 해가지고 해놨습니다. 여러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고요. 여러분 안녕, I love you, 사랑합니다.